I took a chance on you, lady. I wonder if you ever thought that this could be something.
내용은요, 수면 영양제의 종류와 효과. 그래서 아마 어, 앞서 수면제 또는 호르몬들은 익숙해도 이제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좀 더 어, 약을 쓰지 않고 어떤 우리가 잠을 잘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은 영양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처음 오시는 분들 지금 잠깐 보면은요, 어, 우리가 불면의 원인과 평가, 그리고 수면제의 종류에 대해서 잠깐 다뤘고요. 특별히 부작용 중에 인지기능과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좀 전에 우리가 불면의 호르몬적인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여성 호르몬도 그중에 대표적이지만 멜라토닌과 부신 호르몬에 대한 강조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수면 영양제의 종류 중에서 어, 트립토판, 어, 파이브 에이치티피라고 하는 트립토판, 하이드록시 트립토판이라고 있습니다. 또 뭐 드디어 나오네요. 타트체리. 한번 잠깐 잠깐 언급하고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GABA, 테아닌. 자, 들어봤을 것 같기도 하고요. 비타민 D는 어떤지 잠깐 말씀드리고요. 이노시톨이라고 하는 것도 잠깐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부터는 제가 이 수면제가, 이 영양제가 좋습니다라고 이렇게 홈쇼핑 하듯이 방송 안 할 거예요. 어, 그런 부분들은 얼마든지 어, 많이 있으니까. 저는 조금 딱딱하지만 영양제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많이 조금 어, 이렇게 좋아도 하지만 의심도 많이 해요. 정말 도움될까? 나한테 도움될까? 대해서 보기 때문에 많은 연구 논문들을 좀 보실 거기 때문에 좀 딱딱하게 느껴질 수는 있겠습니다. 어, 그 중에서 수면 영양제의 효능에 대해서 메타 분석을 한번 한 잡지에서 했어요. 언제 했냐면 이천이십일 년, 어, 올해네요. 그러니까 얼마 전, 한 달 전에 발표된 논문을 제가 잠깐 리뷰해 드리는 건데, 어, Efficacy of Dietary Supplement on Improving 어, Sleep Quality, 수면의 질을 개선시키는 데 있어서 Dietary Supplement, 그러니까 수면 보충제죠. 영양제를 말씀드린 건데, efficacy, 효용성, 효능성, 과연 효과적인가에 대해서 어, 리뷰하고 시스템 리뷰, 그러니까 한번 문헌들을 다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올해까지 나왔던 모든 문헌들을 다 보고서 또 다시, 다시 나오죠. 메타 분석. 제가 메타 분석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메타 분석 한번 거쳐서 말씀드릴게요. 그랬더니 어, 여러 가지 중에서 서른한 개의 임상 논문을 이제 전체 리뷰한 거예요. 그 거긴 다양한 영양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아미노산, 이것은 테아닌을 말해요. 제가 뒤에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테아닌이 어, 통계적으로 뭐 논문 두 개밖에 없긴 하지만 어쨌든 두 개 논문을 통합해서 말씀드렸더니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수면에 도움이 된다라고 표현을 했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뭡니까? 멜라토닌. 멜라토닌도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임상 논문, 좀 더 멜라토닌은 많고, 사실은 앞에서는 열세 개의 임상 논문 가지고 했고, 여기서는 또 어떤 기준에 의해서 좀 더 걸러서 설명드린 거예요. 했더니 멜라토닌은 도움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아, 멜라토닌도 수면 영양제로 포함시켰을 때 아, 앞서 말씀드렸던 테아닌 그리고 멜라토닌은 도움이 된다. 그리고 오메가삼, 이거 이 선 가운데 있으면 통계적으로 의미 없다는 얘기거든요. 오메가삼는 도움 안 된다. 언제 뭐 도움 된다고 안 했으니까 제가요. 비타민D 얘기할 건데 비타민 D는 도움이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테아닌과 또는 아미노산을 얘기할 거고요. 멜라토닌과 관련된 얘기를 할 거고 비타민 D에 대해서 오늘 좀 더 깊숙이 들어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 외에도 이 같은 논문에서도 어, nitrite는 산화질소고 우리가 흔히 엘아르기닌 같은 거에도, 그래서 아르기닌을 밤에 먹는 사람들 중에 수면 때문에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레스베라트롤 논문 하나 있었고요. 아연도 논문 하나 있었고 마그네슘도 기타 논문 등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 그런, 그런가 보다. 근데 두 개 이상 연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 분석을 하지는 어렵고 소개만 하고 있었어요. 자, 그 중에서 트립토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트립토판. 제가 멜라토닌을 얘기한다고 했지만 그건 앞서 호르몬에서 말씀드렸고 멜라토닌에 도움되는 영양제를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다시요. 멜라토닌 전 단계에 세로토닌이 나와요. 그리고 세로토닌 전 단계에 파이브 에이치티피, 하이드록시 트로, 트로, 트립토판, 그리고 제일 앞서 트립토판이 나오죠. 여러분들 트립토판 낯서신 분들은 어, 좀 많을 수 있어요. 근데 동물성 단백질의 최종 분해를 우리가 아미노산이라고 하는데 아미노산 중에 한 종류가 트립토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멜라토닌 구조와 굉장히 비슷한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고기 많아요. 고기 많이 먹어요. 그리고 바나나에도 그림 없지만 바나나에도 많고요. 이 트립토판의 그런 음식 재원이 되는 것들이 이런 고기, 생선, 치즈, 그 다음에 너트 종류, 새우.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좀 더 고단백과 또는 조, 탄수화물은 여기는 별로 없고요. 그래서 좋은 단백과 좋은 지방에 많기 때문에 고기를 잘 먹는 거 되게 중요해요. 근데 트립토판이 파이브 에이치티피 세로토닌으로 전환되는데 그때 도와주는 것들이 비타민 비 육 번, 피리독신, 그리고 마그네슘 등등이 또 비타민 C 또는 엽산, 철 이런 부분들이 부분적으로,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피리독신과 마그네슘, 비타민 비 육 번과 마그네슘이 도와주기 때문에 흔히 수면과 관련된 영양제에는 트립토판과 비타민 육 또는 트립토판과 마그네슘 등들이 복합되어서 이 세로토닌을 만들려고 하면, 여러분들 세로토닌 만들어지면 어 저거 뭐죠? 우울증에 도움되는 거죠. 그러니까 트립토판이 결과적으로 세로토닌을 증가시켜서 멜라토닌을 만들기 때문에 트립토판의 처방에 또는 복용의 주 목적은요, 우울과 불면이 결합되어 있는 그 무엇, 불면증에 도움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트립토판의 우울증 개선의 논문을 한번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여기도 systematic review, 그러니까 여러 임상 논문과 여러 다양한 실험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했다고 했고요. 그 결과 영어로 써 있는 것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수면 개선을 위해서는 한 일 그램 정도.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오백 밀리리터짜리 나오면은 무드밸런스에는 트립토판이 오백 밀리리터, 제가 많이 처방하는 거죠. 어, 무드밸런스에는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들어있고, 근데 정확히 말하면, 어, 무드밸런스에는 아마, 어, 네, 무, 그렇죠. 트립토판이 오백 밀리리터 들어있고 여기 비타민 비 식스가 같이 들어있는 거고, 단독으로 트립토판 천 밀리리터짜리도 처방되기 때문에, 어, 수면을 위해서는 제가 무드밸런스 보통 두 알, 제 환자분들 많이 들어오셨으니까 제가 많이 처방하는 방식이에요. 자기 몸무게 따라서 때로는 하나 먹어도 됩니다. 그래서 한두 알 정도 먹는데 우울증 개선을 위해서는 좀 더 많이 먹어야 돼요. 근데 우울증까지는 아니고 우울감 정도는 한 일 그램 정도에서도 충분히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이 트립토판이 아니라 적은 용량의 파이브 에이치티피를 아예 더 주는 방식도 있어서, 그래서 파이브 에이치티피를, 어, 처방하는 방식도 있어서, 어, 저희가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용량은 좀 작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어, 파이브 에이치티피를 직접 처방하는데, 문제는 이게 국내에서 유통이 잘 안 돼요. 아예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직구나 또는, 어, 다른 방식을 통해서 구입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파이브 에이치티피를 직접적으로 먹는 게 좋은데, 어, 타트체리라고 요즘 뭐 방송만 나오면 맨날 아마 스폰서기 때문에 여러분 걸러들으셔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있으니까 계속 방송에 나오는 어떤 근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논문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제가 찾아봤더니 한 세 개 정도의 논문이 있었고요. 이천십일 년도에 최초로 European Journal Nutrition이라는 저널에서, 어, 가짜약에 비해서, 어, 가짜약에 비해서 플라시보에 비해서, 자, 무슨 얘기냐면 플라시보에서 타-, 멜라토닌 어떤 호르몬의 농도를 잰 건데요. 가짜약이 그 이후에, 어, 플라시보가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자, 처음에 멜라토닌 먹기 전에, 아, 저기 플라시보, 가짜약을 먹기 전에 멜라토닌 수준과 먹고 나서 수준이 차이가 없는데, 이 체리 주스, 그러니까 타트체리겠죠. 이것을 먹었더니 멜라토닌이 증가된다, 이런 논문이에요. 그래서, 어, 멜라토닌을 증가시키고 그 결과 수면의 질을 향상시킨다는 논문이 이천십일 년도에 처음 나왔고, 이후에 한 두 개 정도 더 나왔지만 되게 임상 수준이 좀 규모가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걸러 들으시면 되는데, 어, 어떤 사람들은 타트체리 도왔다라고, 또 거기에는 수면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항-, 항산화 물질이기 때문에 뭐 다양한 방식의 도움이 된다고 했을 때 뭐 비용만 문제가 아니면 드셔도 괜찮지만, 앞서 말한 파이브 에이치티피나 트립토판 같은 것들을 직접 구입하시는 방법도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자, 앞서 제가 멜라토닌을 좋게 만드는 트립토판, 어, 또는 파이브 에이치티피 또는 타트체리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피리독신이나 마그네슘도요. 그리고 근데 궁극적으로 잠을 자게 만들 때 제가 가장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 GABA라고 했죠. 어, 뇌 신경을 억제시켜서 안정화시키는 영양제인데, 어, 보시면은, 어, 글루탐산이라고 하는 glutamate로부터 시작해서 GABA로, 그러니까 항상 우리 몸속에는 영양소가 결국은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잘 먹어야 됩니다. 그 중에 glutamate에서 GABA로 전환될 때 뭐가 도움됩니까?
테아닌, 엘테아닌이 도와주고 거기에 비타민 식스와 마그네슘, 비타민 식스와 마그네슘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어, 그 무기질과 비타민 중에 비타민 비 식스와 마그네슘이 안정화시킨다 시키면 돼요. 어, calm down 시키는 영양제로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 테아닌, 그리고 심지어 아까 제가 이 GABA 중에서 alpha receptor를 자극하는 것이 스틸녹스, 졸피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약제를 원하지 않았을 때는 직접 가바를 먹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 물론 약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감안해서 비교적 안전하고 그 다음날 졸림이 강하지 않은 대체할 수 있는, 스틸녹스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이 가바예요. 또 테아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가바를, 어, 이 안전하게, 그러니까 테, 아, 저 뭐죠? glutamate를 가바로 이끄는 데 있어서 테아닌이 중요한 리더인데, 이 테아닌은요, 아미노산 중에 유일하게 식물에서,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이 차에서 또는, 어, 보이차 아시죠? 보이차 같은 명차에서 가장 많이 추출돼요. 차에는 카페인도 있고요. 또 카테킨이라고 하는 항산화 물질도 있지만 그 중에 이 테아닌 성분이 여러분 차 마시면 뭐 카페인 때문에 흥분되는 것보다 calm down 것, 뭔가 좀 숙면에 도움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 차를 마실 때 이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이 자체, 녹차 자체를 마-, 먹어야, 씹어 먹어야 충분한 테아닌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테아닌이라는 것들이 아마 시중에 특히 직구로 많이 통해서 구입할 수도 있지만 녹십자에서 녹, 아, 미안합니다. 닥터 피엔티라고 하는 녹십자 웰빙에서 직접 테아닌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테아닌을 쉽게 처방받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테아닌이 그럼 도움이 됐느냐? 잠깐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에 Nutrient라고 하는 이, 이쪽 계통에서는 굉장히 좋은 이제 영양, 어, 관련된 저널인데요. 어, 테아닌의 효과를 보는 거예요. 근데 어떤 테아닌의 효과냐면 스트레스와 관련된, 테아닌은 대표적으로 수면도 수면이지만 스트레스를 안정화시킨다 해서 제가 스트레스 많은 사람한테 많이 처방하는 거 보셨을 텐데, 스트레스와 관련된 어떤 증상이 있겠어요? 대표적인 게 우울, 불안이죠. 그리고 스트레스와 관련된 불면까지, 그리고 특별히 인지기능 저하, 나이가 들면서 자꾸 스트레스 받으면 인지기능 떨어지는, 떨어질 텐데, 이런 중요한 스트레스와 관련된 증상에 개선됐는지를 임상연구, randomized control trial, 그러니까 플라시보, 가짜약에 비해서, 어, 똑같은 세트에서 테아닌이 도움됐는지 봤는데, 봤어요. 봤더니, 어, 물론 소규모 연구예요. 삼십 명을 대상으로 봤더니, 어, 테아닌 이백 밀리리터를 가짜약과 비교해서 처방했어요. 약 사 주간, 한 달 정도 처방했더니, 어, 스트레스 관련된 우울증과 불안증과 수면과 그리고 인지기능까지 개선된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테아닌을 굉장히 많이 처방하고 뭔가 신경 안정을 위해서 많이 처방을 시키는 것 중에 대표적인 방식이고요. 앞서 제가 테아닌이 가바를 도와준다고 했지만 아예 GABA 자체가 약하니까 GABA와 테아닌을 같이 먹자 했을 때 어, 아무것도, 그러니까 위약군이죠. 가짜약에 비해서 GABA만 먹는 그룹, 테아닌만 먹는 그룹, 그리고 특별히 GABA와 테아닌이 먹는 그룹에서 시간에 어떤 수면 시간이 증가됐다는 것들을, 그러니까 GABA와 테아닌을 동시에 먹을 때는 수면이 확 증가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 논문이 이천십구 년도 비교적 최근에 나왔던 연구입니다. 자, 비타민 D 말씀드릴게요. 비타민 D는 참, 어, 안 끼는 데가 없어요. <laughs> 굉장히 많은데 하는데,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요, 또 비타민 D가 대표적으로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여러분들 왜 비타민 D가 갑자기 나왔을까요? 생체 리듬이죠. 어디서 나오죠? 비타민 D를 어떻게 우리가 음식 통해서 먹나요? 아니죠. 햇볕이죠. 그러니까 햇볕을 많이 쬐일수록, 이게 또 중요한 개념이에요. 비타민 D는 햇볕에서 나오는 산물인데, 어, 무슨 얘기죠? 바, 어, 집에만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들 수면장애를 가만히 돌아켜 보면은 밖에 잘 안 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낮에는 그냥 집에만 있고 밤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수면장애를 많이 호소하는데, 햇볕을 쬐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몸이라는 것은 낮에는 이렇게 떠, 이제 햇, 햇볕 아래서, 뭐 원시 시대 보면 되는 거니까, 햇볕 아래서 낮에는 비타민 D를 많이 흡수했던 사람들이고요. 밤에는 어, 멜라토닌을 충분히 만들었던 그 서카디안 리듬을 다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생체 리듬이 망가지겠죠. 그래서 망가질 뿐만 아니라 수면유도 호르몬, 즉 멜라토닌 호르몬도 감소가 되겠죠. 논문을 봤어요. 실제 그런지 비타민 D의 농도가 적은 사람이 비타민 D 농도가 많은 사람에 비해서, 그럼 잠을 피검사해서 설문조사에서 잠 못 자는가 안 자는가, 피검사에서 비타민 D가 부족한 거 아닌가, 그냥 단면 연구만 하면 되거든요. 그랬더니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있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스물한 개 연구를 분석했더니 비타민 D가 부족한 군에서 정상인에 비해서 비타민 D가 부족한 군은 불면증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진리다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서카디안 리듬은 굳이 표현하지 않더라도. 자, 그럼 거꾸로 비타민 D를 보충하면 잠을 잘 잘 것인가? 여러분들 많이 복용하고 계실 텐데요. 어, 총 네 개의 임상 연구가 있어요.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비타민 D를 보충했더니 잠을 잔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다홍침하겠죠. 우리가 호르몬들을 계속 보충해주는 것들이 젊음을 유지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젊음의 대표적인 이 서카디안 리듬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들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이노시톨. 제가, 어, 강의하기 전에 기니아 카페에서 좀 수면과 관련된, 어, 제가 강의할 거니까 여러분들 경험 있는 영양제 한번 추천해 주세요 했더니, 어, 어떤 분이 이노시톨을, 어, 저, 참 좋았다라고 하면서 어, <clears throat> 자, 이노시톨 같은 경우는 논문이 많지는 않았는데 아주 재밌는 논문이 있었어요. 임산부. 임산 중에 배가 불러서 저기 잠을 못 자는 사람도 있고요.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사람도, 다양하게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있는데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게 없을까? 물론 멜라토닌도 안전합니다만은, 어, 이 임산부에 있어서 Pregnant woman에서 어, 이, 이 이노시톨이 이 위약군에 비해서 효과가 있는지를 보는 건데, 아, 제가 한글로 번역 못했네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 이노시톨 이백 마이크로그램 정도를 썼더니 어, 십 주간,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정도 채 안 되게 썼더니 어, 의미 있게 임산부에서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다. 또 어, 발의 부종도 좋아졌다라고 표현되니까 여러분들 어, 임산부 주변에 있어서 수면 장애가 있으면 이노시톨 정도는 근거가 있으니까 구입해서 권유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어, 수면과 관련된 영양제에 대해서 리뷰했고요. 혹시 어, 댓글로 또 이런 영양제 또 리뷰해 주세요 하면은 제가 기회 되면 다시 댓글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took a chance on you, lady. I wonder if you ever thought that this could be something like love. This could be something.